신촌성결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느 해보다 힘든 한 해였지만 우리 교회는 뜨거운 예배와 함께 나눔 그리고 아름다운 교제를 통해 살아계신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건강한 성도, 영광스러운 교회를 주제로 새해를 연 신년 부흥회는 온 성도가 이천이십 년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올려드리기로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영적 회복을 위한 온가족 특별 새벽 기도회는 성경 속 이야기를 성지순례 사진과 말씀으로 보고 들으며 영적으로 새롭게 회복시키시는 하나님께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름 연합 구역 예배를 통해 위기의 코로나십구 시대를 이길 수 있는 신앙으로 무장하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박노훈 담임 목사님의 요한계시록 강해로 진행된 추수감사 특별 새벽 기도회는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마지막 때 사십 일간 하나님의 뜻을 깨우치고 성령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었습니다. 나눌수록 부유해지는 은혜 주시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 교회는 한 해 동안 이웃사랑 실천에 앞장섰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고통받는 교회를 위해 작은 교회 월세 지원 특별 캠페인을 통해서 대구 경북 지역 코로나 피해 돕기 헌금을 포함한 이억 오천만 원을 교단에 전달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한 나눔 프로젝트는 손수 마스크와 손소독제를 만들고 이웃사랑 쿠폰을 발행해 힘든 지역사회에 도움을 드렸습니다.
결국 결국
마스크와 식료품 등을 정성스럽게 담은 삼백 개의 박스는 박노훈 담임 목사님이 오 대 이사장으로 취임한 월드비전에 전달돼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을 맞아 그 시절 피난 중 먹었던 주먹밥을 함께 나누며 통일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함께 기도하는 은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함께 모이지 못하고 함께 나누지 못했지만 온 가족 잠언 시편 말씀 필사를 통해 가정은 가장 작은 교회라는 말씀을 체험하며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했습니다. 온라인 성경 공부 강좌 성경의 맥과 핵은 신구약의 전체 맥을 파악하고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 마음이 힘든 때 말씀이 주는 위로를 경험하고 배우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올해 신촌성결교회 육십오 주년 기념 행사도 잇따랐습니다. 지난 일월에는 예수님의 생애를 따라가는 성서의 땅 이스라엘 요르단 성지순례를 다녀왔고 장로 은퇴, 권사 취임식과 함께 세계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세 분의 선교사를 파송했습니다. 올 한 해 가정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드려진 우리 성도님들의 진실된 예배, 주님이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새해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에게 감사함과 아름다운 나눔이 차고 넘치길 기도드리며 이천이십 년 신촌성결교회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